오늘은 6월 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2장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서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에게 또 레위기를 통해서 말씀을 주십니다. 들을 수 있는 영의 귀가 열릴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이 소제에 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소제는 곡물을 가지고 드려지는 그러한 예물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드려지는 그러한 소제에 대한 그러한 규정이 아주 디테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은 짐승을 가지고 드려지죠. 소라든가 양, 염소, 비둘기. 그런데 이제 목축하는 분들 말고도 또 농사 짓는 분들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 곡물을 통해서도 제물을 제사를 받으시겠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형편과 처지 속에서 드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의 제물을 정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드리는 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드리는 거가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그런 제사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돈이 좀 많은 사람들은 비싼 소를 가지고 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염소나 양을 가지고 드릴 수 있어요. 또 가난한 사람들은 자그마한 비둘기 가지고 드릴 수가 있고요. 짐승을 구할 수 없는 그런 농사를 짓는 사람들에게는 이 소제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 속에서든지 하나님께서는 그 있는 모습 그대로 드려지는 예물을 받으시고 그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신다고 하는 의미가 이 속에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규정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전심을 다해 정성껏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예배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그 소제 규정에 아주 다양한 또 굉장히 복잡한 듯한 그러한 말씀이 나옵니다만은 저는 이 복잡한 것을 오늘 다 다룰 수는 없으니까 중요한 것 두 가지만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꼭 들어가야 될 것과 꼭 들어가면 안 되는 두 가지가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그 소제에 꼭 들어가야 될 것이 뭔가? 바로 기름입니다. 올리브 오일이에요. 1절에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2절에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름이 나오죠. 4장 4절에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 전병을 드릴 것이며, 5절 7절 기름을 섞어 만들라. 꼭 들어가는데 기름을 넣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 곡식이 뭐 빵이 되든 뭐가 과자가 되든 뭐가 되기 위해서는 물론 물로 그걸 개야 되는 거죠. 뭐 당연한 거니까 아마 언급은 안 한 것 같고, 거기다가 소금을 좀 넣어서 맛이 나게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거기에다가 이제 기름을 부어라. 그게 이제 오늘 말씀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 올리브 오일을 넣어서 그 빵을 만들고 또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만들어라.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기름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알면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예배와 예물이 어떤 믿음의 고백 속에서 드려져야 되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잖아요. 기름을 붓는다고 하는 것, 이것은 거룩하게 성별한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을 세울 때도 기름을 붓고, 왕을 세울 때도 기름을 붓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이름 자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왕, 제사장, 선지자, 하나님의 특별한 일을 위해서 구별된 자를 세울 때에 기름을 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물에다가 기름을 부었다고 하는 것, 하나님께 드리기 위한 특별히 성별된 거룩한 음식이라는 의미가 그 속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마다 거기에 기름이 들어가야 돼. 거룩하게 성별되어야 됩니다. 우리 시간을 드리는데 시간의 성별이라고 하는 게 뭐겠어요? 다른 거 바쁩니다. 우리 인생 사는데 굉장히 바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시간을 특별히 우선권을 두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모습이 바로 구별하는 것이지요. 예물을 드릴 때도 우리가 남아서 드리는 것이 아니잖아요. 특별히 구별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제물이 되었을 때 바로 그것이 기름 부은 제물이 된다는 의미가 그 속에 담겨 있습니다. 또 기름 붓는다고 하는 것은 치유의 의미가 있어요. 회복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야고보서 5장 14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아픈 사람에게 가서 기름을 바르는 anointing, 그리고 기도해라, 그런 말씀이죠. 이 기름 바른다고 하는 것은 회복과 치유의 그런 의미가 그 속에 담겨 있어요. 하나님께 우리가 기름 부음을 받은 그런 예물을 올려드린다고 하는 것, 바로 이 예물을 통해, 이 제사를 통해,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넘칠 수 있는 예배가 되도록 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이 되기 위해서는 나의 약한 부분과 부족한 부분을 주님 앞에 고백해야죠. 우리의 영혼의 문을 열고 나는 이렇습니다. 나는 지금 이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내 마음이 이렇게 병들었습니다. 내가 회복되어야 될 부분이 이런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솔직한 정직한 고백. 전 그것이 회개라고 믿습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그저 잘못했습니다, 이런 차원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의 연약한 부분을 고백하는 것이에요. 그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흘러넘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름을 붓는다는 의미고, 또 한 가지 이 기름이라고 하는 의미는 성경에 성령을 의미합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였음에 그가 두루 다니며 선한 일을 행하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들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성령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바로 이 성령을 기름으로 의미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예배와 그 제물이 성령이 함께 하셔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가 사람들만 모여서 드려지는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예배, 성령께서 우리에게 감화와 감동이 있는 예배, 그러한 진실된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고 또 성령을 구하며, 그래서 기도할 때도 간절히 기도하고 찬양할 때도 그 가사가 내 믿음의 고백이 되도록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성령의 역사가 있는, 그래서 감화와 감동이 있는 눈물이 있는 찬양과 기도와 예배를 올려드릴 때에 주님께서 받으시는 거룩한 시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기름을 넣어라라는 의미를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말씀을 받았어요. 자, 넣지 말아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것이 바로 누룩입니다. 오늘 이 소제를 드리는데, 곡물로 드리는데, 곡물로 떡을 만들고 빵을 만들고 음식을 만드는데 누룩을 넣어서는 안 된다 말씀합니다. 5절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또 1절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은 누룩을 넣지 말지니, 누룩을 넣지 말라. 누룩은 사실은 적당량을 집어넣으면 빵을 부풀게 하고 맛있게 만드는, 맛나게 하는 그런 속성이 있어요. 그렇지만 사실은 누룩도 엄연한 의미에서는 곰팡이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누룩 이름은 누룩이 아니라 누룩 곰팡이 이렇게 불려주고 있어요. 물론 적당한 양 또 적당한 온도에서는 그것이 발효를 시킵니다. 그런데 양이 적당하지 않고 온도가 적당하지 않을 때는 그것도 부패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발효와 이 부패의 차이가 있죠. 물론 발효를 통해서 유익할 수도 있지만 결국 이것도 곰팡이기 때문에 나중에는 부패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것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이 누룩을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8장 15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속에 누룩이 들어가면 안 되겠다고 하는 것이, 우리 영적인 상태를 오염시키고 부패하는 그러한 곰팡이 같은 것이 들어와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 말씀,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이 뭘까요?
이 바리새인들은 바로 율법주의자들입니다. 하나님 자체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법적으로 따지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상처 주는 이런 것들이 예배 안에 들어와서는 안 된다고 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감화와 감동이 있는 그런 예배가 되어야지, 다른 사람들을 살피고 정죄하고 따지고 평가하고 뭐 이러한 예배가 돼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예배는 은혜 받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 앉아 있는 것이지 평가하기 위해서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이 헤롯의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뭐겠습니까? 당시에 헤롯 왕, 예수님 당시에 헤롯 왕은 정통성이 있는 헤롯이 왕이 아니에요. 그것도 이방인이었어요. 그런 사람이 왕이 됐다고 하는 것, 단지 한 가지 이유밖에 없습니다. 명예와 돈 때문에 왕이 된 거예요. 인정받지도 않은데도 굳이 그 자리에 올라간 이유는 어떤 명예, 그리고 뭔가 재산을 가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 헤롯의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물질주의적, 세속주의적 그런 사고방식, 이것이 우리 교회 안에 들어와서는, 우리 예배 안에 들어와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그저 복받기 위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이게 아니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이미 받은 은혜에 대한 그런 response, 응답으로 감격과 감사 속에 올려드리는 그것이 바로 예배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 예배 속에 이렇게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이 있는가 점검해 보시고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버리시고 순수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기름 없이, 기름을 넣고 누룩 없는 그러한 소제물로 하나님께 태워드리는 예배, 결국은 화제로 드린다고, 태워서 드린다고 하는. 근데 그것을 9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를 통해서 결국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 빵 굽는 냄새, 빵 타는 냄새, 글쎄 향기인지 모르겠는데 하나님께서 아무튼 받으시는 그 연기가 하나님 받으시는 향내나는 냄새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하고 살아야 될 것이, 나가야 될 것이, 나의 삶이 하나님 앞에 향내나는 냄새가 되어야 되겠다고 결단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냄새는 두 가지가 있죠. 악취가 있고 향내가 있습니다. 악취는 썩는 데서 나는 거예요.
향기는 꽃에서 나죠. 또 맛있는 음식에서 나고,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존재가 악취가 되어야 될 것인가, 향내가 되어야 될 것인가. 하나님께 예배의 삶을 사는 자들은 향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향내나는 제사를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러한 예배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다른 사람들에게 향기를 뿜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 악취가 생겨서 이마를 찡그리고 코를 막고 도망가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 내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기쁨을 얻고 평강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향내의 삶. 요즘 이 봄이 되어서 가끔 이 숲을 걸으면은 냄새가 납니다. 라일락 향기, 뭐 벌써 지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언젠가 걷는데 향기가 살짝 나는데 보니까 라일락 향기, 또 아카시아 꽃에서 나는 향기, 기분이 좋아요. 향기를 맡으면 사람들이 마음이 캄해지고 평화가 옵니다. 그래서 어떤 그 냄새나는 오일이 있는데 이 코끝에다가, 이 코 밑에다가 바르라고 그러더라고요. 스트레스를 릴리즈 해주는 그런 오일이라고, 테라피 오일. 거기다 이렇게 바르면 냄새가 나면서 마음이 편안해져요. 또 어떤 그 영상에서 보니까 개에다가 이 목걸이 칼라를 했는데 그것이 바로 냄새나는 칼라. 막 짖고 스트레스 많은 개들한테 향기가 나는 칼라를 통해 가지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향내나는 제사의 삶이, 예배의 삶이 될 것이고, 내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이 기뻐하고 평강을 줄 수 있는 그러한 향기 나는 삶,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 쓰임받는 복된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시작합니다. 어딜 가든지 향내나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예배의 삶이 어떠해야 될 것인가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거룩한 성별된 성령이 있는 하나님 앞에 진실한 모습으로 고백되는 그러한 예배가 되게 하옵시고, 행여나 우리 안에 누룩과 같은 곰팡이 같은 우리를 부패하게 하는, 냄새나게 하는 것들은 다 제거시켜 주시고, 향내나는 제사로, 향내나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